소니 알엑스 백 마크 칠 사용 설명 안내 영상입니다. 구성품 및 사용법 안내. 소니 알엑스 백 마크 칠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방, 카메라 본체, 브이로그 그립, 배터리, 배터리 충전기 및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후면에는 터치스크린, 카메라 조작을 위한 버튼이 있습니다. 카메라 우측면에는 외부 마이크 입력 단자와 오 핀 유에스비 입출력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단자가 있습니다. 카메라 좌측면에는 전자식 뷰파인더, 팝업 스위치가 있습니다. 카메라 상단에는 전원 버튼, 모드 변경 다이얼, 플래시 팝업 스위치, 셔터 버튼이 있습니다. 카메라 밑면에는 사분의 일 나사홀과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배터리 슬롯, 메모리 슬롯이 있습니다. 카메라 전면에는 카메라 렌즈가 있습니다. 촬영 준비 단계. 먼저 배터리와 메모리를 카메라에 장착합니다. 밑면에 있는 배터리 커버를 열고 배터리 화살표가 파란 부분에 맞닿게 장착합니다. 그리고 메모리를 넣어줍니다. 이때 메모리 카드는 잠금 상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모니터는 백팔십 도 조정이 가능한 틸트 모니터입니다. 상단에 있는 모드 변경 다이얼을 피해 놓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렌즈가 나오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상황에 따라 전자식 뷰파인더 팝업 스위치를 사용해 뷰파인더를 올려줍니다. 플래시가 필요한 상황에는 플래시 팝업 스위치를 눌러줍니다. 상단에 있는 줌 레버를 통해 줌인, 줌 아웃을 할 수 있습니다. 촬영 단계. 사진을 찍기 위해서 우측 상단에 있는 셔터 버튼을 이용해서 촬영을 합니다. 셔터를 가볍게 누르면 부저음과 함께 피사체에 초점이 맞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힘을 주어 셔터를 누르면 찰칵 소리와 함께 사진이 촬영됩니다. 영상을 촬영할 경우 후면 우측 상단에 있는 녹화 버튼을 눌러 영상 촬영을 진행해줍니다. 촬영이 끝나면 다시 한번 녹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V 그립을 사용하기 위해서 밑면에 있는 사분의 일 나사홀과 V 그립에 있는 나사를 결합시킵니다. 우측 가운데에 있는 멀티포트에 커버를 열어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카메라에 전원을 켜줍니다. 앞에 있는 줌 버튼을 누르면 줌인이 됩니다. 뒤에 있는 줌 버튼을 누르면 줌 아웃이 됩니다. 좌측에 있는 포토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촬영됩니다. 우측에 있는 녹화 버튼을 누르면 영상 촬영을 진행합니다. 촬영이 끝나면 다시 한번 녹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마무리 단계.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해 충전기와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충전기에 배터리를 넣고 콘센트에 연결하면 충전이 진행됩니다.
촬영한 사진, 영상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프리뷰 버튼을 눌러 확인합니다. 사진, 영상을 삭제하기 위해서 휴지통 버튼을 눌러 삭제를 합니다. 이상으로 소니 알엑스 백 마크 칠 설명 영상 마치겠습니다.